야, 여기 좀 두꺼운 것 같아.
저 가운데가 더 깡깡 얼었더라고요.
또 있지?
근데 거의 없어. 다 갖고 왔어.
이것도 자리 잘 잡아야겠다.
갖고 왔어?
어. 텐트 치자.
응.
이 텐트가 내 게 아니고 빌린 거라 가지고.
아, 진짜?
난 저거 무슨 저 낙하산인 줄 알았다. 하도 커가지고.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와, 폴대 많은 거 봐.
왜냐면 넉넉한 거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야, 저거
어렵잖아.
오, 어머, 어머.
이게 다 시작부터가.
오빠 할 줄 알지?
해볼게.
와, 너무 커.
아, 쉽지 않겠는데 저 사이즈 보니까.
오빠 너무 큰 걸 빌렸나 봐.
야, 이거 비닐하우스지, 그건 사이즈가.
우와! 땀난 거 다 얼었어.
진짜?
이게 다 얼었어요.
너무 추운데, 오빠?
어머.
야, 빨리 치자. 야, 쳐가지고 들어가자.
뭔 소리야, 이게. 어디서 EDM 음악 같은 게 막 나와.
제 얼음 오는 소리.
어머.
진짜 이게 얼음 어는 소리야.
아, 안에서 기포 이런 소리인가?
어머, 뿅, 뿅, 뿅.
이래.
우와.
요거다.
어.
요거다, 요거다.
그거야, 그거?
그래도 기아님이 좀 치시나 보다.
저는 이렇게 매뉴얼 같은 거 잘 안 보고 그냥
아, 근데 그게 사이즈가.
펴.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이거 반대도 하나 꽂아야겠는데. 잠깐만, 요거.
와, 그럼 그냥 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감으로야, 감으로 하는 거야.
이거 나 이제 알 것 같다, 나래야.
그래?
이게. 아, 나 이제 알았어.
알았어?
어. 요 라인 따라서 딱 설치를 하는 것 같아.
아하.
야, 또 감이 있으시네.
응.
요거, 요.
그치, 그치. 라인상인 이거.
라인이 아니, 거기서 들어봐.
이거 먼저 들으라고?
같이 들어봐, 같이.
엎드려 뻗쳐를
완성됐습니다.
어? 이게 약간
월척이다! <laughs> 월척이다.
이거 그물 만드신 거죠?
월척이다. 예.
이러니까.
기안84님이 그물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고기 잡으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뭔데?
여기 한쪽으로 가는 거구만.
에?
요렇게, 요렇게. 다리 모양으로 요렇게.
이제 기안84님이 드디어 이제 감을
어.
아, 그래.
찾았어요.
드디어.
진짜 감이야.
아, 요거다, 요. 우와!
오, 뭐가 된다.
맞지, 맞지? 야, 힘들다, 이거.
아, 낚시 두 번만 하면 이거 죽겠다, 죽겠어, 이거. 그래, 그래.
야, 발가락 까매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빨리 들어줘.
어떡해. 오빠 괜찮은 거야?
어, 그럼 저기랑 같이 한번 들어보자.
저 들어봐.
저 뭐야, 커튼 아니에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
왜 이렇게 많어?
아,
야, 너 보고 잘래?
여기서 자면 죽을 것 같은데.
괴물 맞네.
봐, 땡겨, 땡겨.
그래, 나래가 찾더라 저거.
그래, 뭔가 된 것 같아.
됐다.
이제 좀 된 것 같아.
됐다, 됐다, 됐다!
그래, 그래. 됐어. 그래, 뭔가 좀 된 것 같아.
원래 센터 이렇게 잡아야 돼.
그치, 내가 센터로 잡고.
오, 너무 무서워.
어머! 아이, 괴물이다! 아이, 괴물이야!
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죠?
오,
저 네 발로 기어갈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야, 거기를 꽂아, 못 꽂아?
오, 무서워.
무슨 일이야?
너무 무서워.
야, 거기를 꽂아, 못 꽂아?
어?
못 꽂아?
어디다 꽂아?
너무 무서워.
야, 이 안에 지탱하는 거 없니?
기다려봐. 이게 이건가 봐. 이제 이게 그거다.
저 안에 기안님이 계신 거죠?
이제 이게 이거야. <laughs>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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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줘야 돼.
너무 기괴해.
괴물 맞네.
아, 이게 이제 이거야.
어디?
이게 여기에 또 이게 있어. 아, 잘못 넣었던 거. 이거 이제 여기다 넣으면 돼. 여기, 여기. 잡아, 잡아. 땡겨, 땡겨.
밀어봐, 밀어봐.
야, 근데 결국 설명서 안 보고 끝까지 했구나.
야, 안 되는 거 없어.
집념으로 했다, 진짜.
아, 여기다, 여기다.
한번 해볼까? 들어가 봐. 할 수 있어! 근데 왜 이러냐. 모양이 너무 의심스럽다.
괴물이다! 괴물이 더 커졌어!
이게 맞아? 무서워.
됐어?
어?
됐어?
저 괴물이 기안님 잡아먹은 것 같아.
아니, 잘 모르겠어, 오빠.
아니야, 모양은 잡혔어.
잡히긴 잡힐 것 같아.
어, 됐다.
근데 잡히긴 잡혔어.
그래. 야.
잠깐만, 어디가? 어머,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머, 어디가?
아니, 바람 불어가지고!
지가 간 게 아니야?
저거 이따가 봐봐요, 저거.
어머, 어디가?
아니, 바람 불어가지고!
어머, 어디가? 어디 가냐고.
왜 안 서?
이게 봐. 어머, 어디까지 가? 이게 맞나, 이게?
여기 세워?
어.
이게 텐트 기능을 못해.
어, 힘들어, 씨.
이게 뭐야? 야, 어떡해.
아, 진짜 힘들겠다.
설명서 보자.
그러니까요.
나 열받아.
아유, 힘들어. 알았어, 알았어. 나야, 그 좀 가운데 좀, 너 들어가서 들어봐봐, 들어봐봐.
들으라고?
어, 들어가서 들어봐봐.
됐어?
들어, 들어! 아니, 네가 일어나지 말고 그 폴대를 자꾸 들으라고.
폴대 잡았어.
다이라고야. 저게 뭐야?
아, 이제 아래 저
아, 고정했어, 고정했어, 고정했어.
했어?
꽂는 거지.
네, 좀만 저기서.
됐어?
잠깐.
어, 벌 서고 있는 것 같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어, 야, 고생했다, 야.
아,
됐어, 됐어. 아, 이제 알겠다.
알겠어, 확실히?
어.
내가 생각하는 낚시는 이게 아니었. 오빠 그때 소원으로 빌지 않았어?
들어가.
무슨 소원을
<laughs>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잡아줘야 저걸 넣으니까.
야, 이거 마지막, 마지막.
알았어, 알았어.
오, 된다, 된다, 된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오, 짱이다!
야, 된다.
됐다, 됐다!
되더라고.
역시 안 되는 건 없어요.
아, 그럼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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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됐어! 됐어!
야! 야, 이 야!
와, 됐어! 됐어! 됐어!
야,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유, 아유, 아유.
됐다.
했어, 했어, 했어.
약간 청약 당첨된 신혼부부 같아.
그러니까 우리 집이 생겼어.
아유, 됐다. 됐어.
아, 힘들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야. 아, 너무 힘들다. 어디가, 어디가.
간다.
어디가?
가잖아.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가, 왜 가? 왜 이러는 거야?
안에 누구 계신 거 아니야?
아니, 아무도 없어요.
야, 이 고정을 시켜야 된다니까, 땅에.
아, 이거 어디가?
와, 어떡해. 아니, 서울까지 가겠어.
어디가?
아유, 집 떠나가네. 집 떠나가.
우리 집 어디가? 우리 집.
아니, 집을 아니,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아니 근데 정말 빨리 간다.
집을 지어놨더니 달아나.
야, 저 어디까지 가! 야!
잡아봐.
야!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저 정도면 살아있는 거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게 빙판이라 빨라가지고.
빙판이라.
어, 씨.
아이씨, 어디까지야? 오빠!
너무 빨리 가. 그리고 너무 빨리 가.
빨리 와!
어디가, 미친? 아, 미친, 저 어디가?
어디가?
아, 놈이었어요? 미친놈이었어요?
아, 여기 안에 사람 있어요? 예, 저 괴물은 남자였습니다.
남자.
약간 자아가 느껴지더라, 자아가.
아, 저렇게 되냐?
야, 이거 그 역대급으로 웃기다.
아, 미친, 저 어디가? 일로 와!
어디까지 가?
아, 이거 어디까지.
짜!
줄이 안 잡혀. 줄이 안 잡혀.
아, 속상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다행이다.
내가 잡았어, 오빠!
근데 꽤 가지 않았어요, 진짜.
엄청 많이 갔어요.
응.
저수지 건넜다니까요.
어디가? 왜 가, 왜 가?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오빠! 이거 어떡해.
가자, 가자, 가자. 아, 살기가 힘들더라, 또 나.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아이고, 참.
여기다 걸자.
요, 안 굴러가겠지?
얘는 무거우니까. 안 굴러가겠지, 설마. 어?
됐다. 해봐.
안, 오빠.
아, 어떡해.
외관도 같이 가.
왜건도 같이 굴러가더라고.
얘 들가네, 그래도 이제. 얘 들가네, 그래도 이제.
우리 집까지 가져가.
가속도부터.
가죽도 붙어가지고.
어떡해.
나까지 끌려가더라고, 저게.
아우, 이거 텐트 진짜. 했네?
응, 됐다. 뭔가 그래도 있어 보인다.
다 했어, 그래도.
어.
야, 이거 좋다. 지금, 야.
그치, 넓지?
야.
우리 집 생겼어, 이제.
잠깐만.
아, 여기, 요렇게?
응.
오. 야, 재밌다, 이거.
해볼만하지, 또.
이거 하니까 괜찮네.
아, 오빠 잘하네. 아니, 이렇게 잘하는 사람을 이시원 오빠 왜 뭐라 그랬대?
시원이 형? <laughs>
그 나래 씨가 칭찬을 또 많이 해줘.
저희가 괜히 백허가 아닙니다.
아, 야, 근데 좋다, 야.
나쁘지 않지?
응. 아, 야.
그래, 있을만해. 아우, 아우, 힘들어 죽겠네. 아, 밥도 먹어야 되는데. 아, 아까 그거 저기 날라가가지고 이거 가져가느라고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아니, 이게 뭐야? 그 이불이잖아.
아. 오빠 괜찮은 거야? 왜 이래요?
깊이, 깊이 넣어, 깊이. 얼음 더 깊이.
말없이 지켜보고 있냐.
됐어, 됐어?
됐어.
됐네, 됐네, 됐네. 아이고, 됐다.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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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누워있자. 아이고, 아우, 힘들어서 못 나왔다.
너무 지치더라고요.
지치죠. 아, 저 정도면 내가 봐도 엄청 지치.
밥 먹어야 되는데.
뭐 먹을 거야?
어? 일단은 라면도 있고 고기도 있어.
박나래 씨 정신 차려야 돼요.
<laughs> 여기서 자면 안 돼, 여기서 자면 안 돼, 진짜.
정신 차려야 돼.
바람도 안 불고 딱 좋네. 아, 너무 힘들어. 아, 텐트 치는데 우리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아, 근데 되게 뿌듯하다. 이게 나 옛날에 이거 왜 하나 했거든? 진짜 나 이거 나 공감 못 했는데 이유가 있, 이유가.
그래, 이게 해볼만 하다니까.
아, 좀 들려 또.
더 나겠지?
뭐라고?
저거 어쩐지 춥더라.
뭐라고?
어쩐지.
저거 누가 무슨 쏜 거 같지 않아요? 일부러?
아니 근데 저렇게 추운데 미동이 없어 둘이.
무서워.
그러니까 사실은 얘 텐트 필요 없는 거야.
감각이 사라졌나 봐.
그냥 누워있는 게 편한 거야, 저게.
아, 맞네. 바람이 다 들어왔네.
내가 보다 저 텐트 날라가도 아이고 좋다.
그래.
이게 어쩐지 춥더라.
왜?
응. 오, 와우. 안 날라간다.
근데 안 날아가잖아요, 봐봐.
안 나가.
오, 대박.
대박.
말만 대박이네.
오, 잘했네.
안 나간다니까.
대박이야.
오, 똑똑한데. 오, 신기해.
그래, 바람 많이 부는데 멀쩡하잖아.
오.
뭐 먹자.
와 이거 근데 갬성이긴 하다.
얼음이 참 귀찮아도 하고 나면
아.
그치. 그래 뭐든지.
달라요.
저 캠핑 가면 또 저런 것도 무조건 해주거든요, 저는요.
맞아요. 전구 이렇게 달고.
저기 맛있잖아요, 또.
그치 그치. 알전구 알전구.
야, 뭘 또 그런 것까지 했어?
아, 이게 또 낭만이지. 아, 이게 또 낭만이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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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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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저게, 아, 저렇게 된 거였어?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내가, 아.
너무 슬퍼. 어, 낭만이지.
야, 괜찮아? 야, 괜찮아? 야, 괜찮아? 진짜 웃겨, 진짜 웃겨. 괜찮아?
갑자기 하늘이 깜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주먹으로 저를 친 줄 알았어요. 근데 너무 다행히 폴대를 지나서 면을 받아가지고 다치진 않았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야, 괜찮아?
어머 세상에, 이 오빠 좀 봐! 어머 세상에, 이 오빠 좀 봐! 왜 안 꺼내줘? 왜 안 꺼내줘?
추워가지고.
아니, 먼저 빼주셔야죠.
아, 나 진짜 와.
아니, 좀 미안하다, 나래. 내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와, 아니야. 아니, 근데 제가 멀쩡한 걸 보고 옷을 챙겨 입더라고요.
그만 칭찬해요. 그만 칭찬해.
안 아팠어. 하나도 안 아팠어.
그래.
나 잡아줘. 잡아줘, 오빠.
잠깐만, 아우, 잠깐 옷 좀 입고.
오빠, 나 너무 차가워.
어, 추워. 야, 괜찮아? 아, 괜찮아?
손 잡아줘.
야, 머리 안 다쳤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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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니, 머리 안 다쳤어?
손 잡아줘. 부끄러워.
머리 다친 것 같은데, 너?
아, 야, 뒤에도 박아야겠다, 뒤에도.
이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 5분 만에 박살났어.
아, 뒤에도 박을 그랬어.